할렐루야. 여러분에게 주님의 큰 은혜가 넘쳐나기를 축원합니다. 출애굽기입니다. 출애굽은 애굽에서 나온다, 애굽에서 탈출한다, 애굽에서 벗어난다 하는 의미의 엑소더스라는 말에서 우리가 출애굽이라고 하게 된 것입니다. 출애굽은 애굽이라고 하는 땅에서부터 가나안 복지로 출발하는 것입니다. 애굽이라고 하는 말이 가지고 있는 의미는 흑암이다, 어둡다, 캄캄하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따라서 흑암의 권세, 어두움의 영에 사로잡혀 방황하던 인생이 하나님의 거룩한 땅 홀리 랜드, 하나님의 축복의 도성을 향하여 출발한다, 그렇게 여기서도 되겠습니다. 애굽에서 생활했던 하나님의 백성, 비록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그들은 노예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종살이요 억압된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곤고한 삶을 살았습니다. 학대받고 천덕꾸러기가 되어서 살았습니다. 그들에게 주어진 일은 너무 무거운 짐이 되었습니다. 그 짐을 감당하기에 헉헉거립니다. 특별히 그들에게는 삶의 자유를 잃어버리고 시키는 일만 억지로 해야 되는 곤고하고 고단한 인생을 삽니다. 그들이 이렇게 된 데는 역사의 변혁, 세류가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요셉이가 총리로 있던 그 왕조 시대에는 그들은 특별한 백성으로서 보호를 받고 우대를 받고 살았지만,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로운 왕조, 그러니까 요셉이가 총리로 있을 때는 아시아 계열의 히타이트족 중심의 제국이 애굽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아시아 계열의 히타이트족이 쫓겨나고 애굽 본토 출신의 새로운 왕조가 들어서게 되면서 일종의 과거 청산과 같이 외국에서 이주한 모든 이민족들을 몰아내는 정책이 펼쳐졌습니다. 다른 민족들은 이렇게 저렇게 많이 떠나가고 많이 남진 않았지만 택한 백성 히브리 족속들은 돌아갈 땅이 없는 것입니다. 그들은 거기에 머무를 사다가 노예살이가 되고 종살이가 되고 압박받고 천덕꾸러기가 되어서 시키는 일만 하고 뼈가 어스러지도록 고생을 했지만, 가진 것은 없고 남는 것이 없는 노동을 착취당하는 그런 참담한 생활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때 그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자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 소리를 들으시고 모세를 불러 세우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꿈꿀 수 있는 땅, 광대한 축복, 젖과 꿀이 흐르는 축복, 가나안 복지를 누릴 수 있도록 이스라엘 백성들을 끌어내시고 그 수렁에서 건져내시고 구출하셔서 새삼 살도록 하셨다는 것이 출애굽기의 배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출애굽기를 염두에 두면서 금년도 우리가 어떻게 삶의 모든 문제들을 해결하며 복된 삶을 살 것인가를 보고 배우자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할 때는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고 그저 나온 것이 아닙니다. 그들에게는 10대 재앙이라고 하는 엄청난 일을 거칩니다. 나일 강물이 피로 변합니다. 개구리 떼가 우글거립니다. 이가 버글버글합니다. 파리떼가 왕왕거립니다. 가축들이 병들어 죽습니다. 사람들에게 독종이 퍼집니다. 하늘에 우박이 쏟아집니다. 메뚜기 떼가 새카맣게 덮습니다. 어둠이 몰아칩니다. 장자들이 죽습니다. 이런 10대 재앙을 통하고 어린 양의 피로 구속받고 홍해바다를 건너서 그들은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기둥의 인도함을 받고 시내산 기슭에 이르자 드디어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돌비에 새겨진 계명을 받습니다. 그리고 성전의 원형인 성막의 설계도를 보고 내려와 하나님의 성막을 건축합니다. 여기가 바로 출애굽기 시대의 배경입니다. 이런 엄청난 일을 거치면서 그들이 어떻게 삶을 승리할 수 있었던가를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첫째, 하나님의 택한 백성 히브리 족속들이 출애굽을 성공적으로 할 수 있었던 것은 그의 기도 생활입니다. 그들이 믿고 매달렸던 하나님은 응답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높은 보좌에 앉아서 우리의 예배만 받으시는 분이 아니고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믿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으로 은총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친아버지가 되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우리가 정말 진심으로 전심으로 온 마음 다하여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하면 하늘 문을 여시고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의 문도 여시고 은혜와 은총 축복들을 쏟아붓고 퍼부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출애굽기에 보면 이 택한 백성이지만은 애굽에서 학대받는 생활, 천덕꾸러기 생활, 노예 생활, 종살이, 강압된 그런 생활에 속박당하여서 자율성을 잃어버리고 시키는 일만 열심히 해도 얻는 것이 없는 노동력을 착취당하는 딱한 생활을 했지만 그들이 탄식하고 하나님께 매달려 부르짖었더니 하나님께서 그들의 소리를 들으시고 응답으로 모세를 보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출해내신 것입니다. 여러분, 내 힘으로 어쩔 수 없는 어려운 문제들이 닥칠수록 여러분 기도하여 응답으로 삶의 문제들을 해결해 가셔서 여러분들 믿음 더해지시고 많은 사람들에게 간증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영혼구원의 열매도 맺어가는 멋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들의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기도, 부르짖는 기도, 상달되는 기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믿고 기도하셔야만 됩니다. 그리고 부르짖어 기도해야 됩니다. 무엇보다 내 기도의 양이 쌓이고 쌓여서 하나님께 상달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보시고 하나님께서 헤아려 주시는 응답의 역사가 여러분의 삶에 매 순간마다 매사마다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열왕기상 18장에 보면 아합 왕이 아주 포악한 통치를 하고 있었을 때에 그에 맞섰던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가 있습니다. 그는 갈멜산 정상에서 850명의 이방의 지도자들과 영적인 대결을 벌이게 됩니다. 그때에 놀랍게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엘리야, 그런 하나님이 하나님이신 것을 증명해 주셔야지요. 내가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종인 것을 증명해 주셔야지요. 그리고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증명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매달려 간절히 기도할 때 불의 응답이 떨어집니다. 850명을 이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가 무릎 사이에 머리를 넣고 하나님께 애절하게 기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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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번 기도했더니 손바닥만한 구름 조각이 떠오르고 닫혔던 가뭄이 해결이 되고 하늘문이 열려서 3년 6개월 동안 가물었던 그 땅에 드디어 비가 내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여 임금이 탄 말마차보다도 앞장서서 뛰어갈 수 있는 능력이 주어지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기도 응답으로 엘리야는 사람으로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을 해결하고 위대한 하나님의 선지자가 되었습니다. 히스기야 임금은 죽을 병에 들었습니다. 이사야 목사님을 통해서 임금님의 병은 이제 죽을 병입니다. 하나님께서 죽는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임종을 준비하세요 하고 심방 와서 말씀을 전하고 떠나간 것입니다. 목사님의 심방을 받고 히스기야 임금이 눈물을 뚝뚝 흘리며 하나님께 애절하게 기도를 하자 하나님이 심방을 마치고 돌아가는 이사야 목사님에게 다시 임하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히스기야의 눈에 눈물을 보았다, 기도 소리를 들었다, 내가 그를 살려서 15년을 더 살게 하고 도성을 적국으로부터 보호해 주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하나님이 보십니다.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달리아에 대해 백부장이었던 고넬료, 그는 선을 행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의 선행이, 그의 기도 생활이 하나님께 상달이 되자 하나님께서는 욥바에 머물고 있는 베드로 목사님을 모시고 가정 집회를 하고 성령 충만한 은혜를 받도록 하나님께서 은총을 베풀어 주십니다. 무엇 때문입니까? 기도 때문입니다. 눈물의 예언자 예레미야는 예레미야서 33장 3절에 내게 와서 부르짖어라. 그러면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고 했습니다. 우리 주님 예수님께서 구하라, 찾아라, 두드리라고 했습니다. 마태복음에서 좋은 것을 주신다고 했습니다. 누가복음 11장에서는 성령을 선물로 주신다고도 했습니다. 여러분, 금년도 기도의 방법으로 삶의 문제들을 해결하여 응답의 축복을 누리는 한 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살아갈 때 원치 않는 고통입니다. 고통은 질병으로 나타납니다. 여러분, 금년도 하나님께서 특별히 여러분들을 어루만져 주셔서 건강한 한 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건강할지어다, 건강할지어다. 출애굽 시대에 특별히 출애굽기 15장 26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내렸던 그 질병을 내가 다 막아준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치료하는 하나님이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치료하는 하나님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치료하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믿음이 돈독해지시기를 바랍니다. 치료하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여러분들의 간증으로 많은 사람들의 영혼을 구원하는 일도 있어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살아 계십니다.
신명기 7장 15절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모든 질병을 너희에게서 멀리 떨어지게 하겠다 했습니다. 애굽의 악질이 임하지 않도록 막아주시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강건케 하십니다. 이사야서 53장에 보면 그분이 채찍에 맞아 피를 흘리는 이유는 우리를 고쳐주려고 하셨다고 그랬습니다. 마태복음 8장 17절에서는 내가 이 일을 하기 위하여 예루살렘으로 올라가 고난을 받으신다고 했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그래서 베드로전서 2장에서 말씀하시기를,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다고 고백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금년도 하나님의 어루만짐 예수님의 보혈 안에서 모든 병은 고침받고 건강하게 될지어다. 강건하게 될지어다. 구약 성경의 마지막은 말라기입니다. 말라기의 마지막은 4장입니다. 말라기서 4장 마지막 장 시작될 때에 의로운 태양이 떠올라서 치유의 광선을 발하여 송아지처럼 건강하게 펄펄 뛰도록 축복해 주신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 건강의 복을 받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모든 성경의 마지막 성경은 요한계시록입니다. 요한계시록은 그 마지막이 또 22장입니다. 그 22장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하늘나라에 강이 흐르는데 강가에는 생명나무가 있고 그 나무의 잎사귀가 주렁주렁한데 그 잎사귀는 만국을 치료하는 약재료가 된다고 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치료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강건케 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건강하게 하시는 하나님. 새 일의 성경적인 출발은 다니엘서 10장입니다. 힛데겔 강가에서 포로 생활하던 택한 백성들이 모여서 기도를 할 때에 헬라군의 방해 때문에 응답 천사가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오기까지 20하루가 걸린 것입니다. 그래서 새 일의 기도가 거기서 나온 것입니다. 그때에 마지막까지 끝까지 남아서 기도하여 응답을 받았던 다니엘, 그는 육이 힘을 잃고 쓰러지기도 하고 꾸정한 자세가 되기도 하고 혓바닥이 입천장에 붙어 말문이 막히기도 하고 희한한 일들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그런 임재의 희한한 일들을 경험하고 마지막에 그분이 어루만지며 말씀하시기를 강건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하나님의 어루만짐에 놀라운 안수를 경험하고 난 뒤에 그에게는 새 힘이 솟았습니다. 여러분, 금년도에는 여러분들의 건강이 새롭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병을 일으키는 영을 더러운 영이라고 하는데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더러운 영은 떠나가고 강건할지어다. 피가 깨끗해질지어다. 핏줄이 뻥 뚫릴지어다. 내 세포, 내 기능이 정상이 될지어다. 눈이 빨가지고 코가 뻥 뚫릴지어다. 이빨과 잇몸이 정상이 될지어다. 귀가 정상이 될지어다. 모든 근육과 관절이 정상이 될지어다. 피부가 깨끗함을 받을지어다. 여러분, 하나님이 만져주면 면역력이 활성화되는 것입니다. 림프관이 정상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몸의 모든 모든 작동이 하나님이 만져주시면 회복이 되는 것입니다. 죽었던 나사로도 다시 살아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놀라운 어루만짐으로 인하여 강건하고 강건하여 사망과 음부의 권세가 깨어지고 건강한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축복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이 고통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할 때 바로와 그 무리들이 얼마나 택한 백성들을 학대하고 강제 노동에 동원시키며 그들을 구박했습니까? 그런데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셨던 산파를 통하여 그 백성들이 번성의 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강성의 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집안이 흥왕하게 일어나는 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금년도 여러분 번성할지어다, 강성할지어다, 흥왕하게 일어나게 될지어다. 가게가 흥왕하게 일어나게 될지어다. 사업이 흥왕하게 일어나게 될지어다. 집안이 흥왕하게 일어나게 될지어다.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여러분에게 주어져서 축복의 정상에 우뚝 서서 선한 일을 많이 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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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 가운데는 부의 이동이라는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이 부의 이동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할 때 그들은 노예 생활, 종생활을 했습니다. 노동력을 착취당했습니다. 그들은 늘 빈손이었고 빈털터리였고 가진 것이 없는, 가난하기 짝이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출애굽을 할 때는 놀랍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은금을 취하게 하십니다. 그들에게 각종 폐물을 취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애굽에서 나올 때는 빈손으로 나오지 아니하고 애굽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물품들을 가지고 나오도록 애굽 사람들에게 있던 것을 옮겨주셨다 하여 부의 이동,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은 고레스 임금 시대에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던 그들이 고레스 임금이 거룩한 감동을 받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서 제국의 백성들에게 택한 백성들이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그들을 도와주라. 은도 주고 금도 주고 짐승도 주고 물품도 주어서 그들이 돌아갈 때 빈손으로 가지 아니하고 많은 것을 가지고 올라가게 하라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 생활을 마치고 올라갈 때 많은 것을 가지고 올라갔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은그릇, 금그릇, 물품, 짐승, 보물 그런 것들을 다 가지고, 그리고 택한 백성들이 거기다가 덤으로 예물을 기쁨으로 다 주어서 그걸 한 보따리 싸서 들고 고국으로 돌아가게 했습니다. 이걸 부의 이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노력해서 내가 수고해서 얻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로 여기에 있는 재물을 이쪽으로 옮겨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금년도 여러분 좋은 뜻으로 남의 땅이 내 땅 되는, 좋은 집이 내 집이 되는, 좋은 기업이 나의 기업이 되는, 좋은 가게가 나의 가게가 되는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될지어다. 하나님께서 왜 그러면 이렇게 부를 이동시켜 주었느냐? 출애굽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할 때에 애굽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재정과 재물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옮겨주어 그걸 가지고 나오게 한 것은 하나님의 성막을 건축하는 데 쓰라고 주신 것입니다. 그들이 가지고 나온 것을 다 모아서 성막을 건축하는데 너무 많이 가지고 오니까 모세가 이제는 그만 가지고도 된다 그랬습니다. 바벨론 포로로 돌아갈 때에 바벨론 제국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재정과 재물을 택한 백성들에게 주신 것도 너희들이 올라가면 성전을 건축하라, 성전을 건축하고 제국을 위해서 나와 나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는, 성전을 건축하고 거기서 기도 생활하라고 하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그것을 감당하라고 바벨론 제국 사람들의 재물을, 재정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옮겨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금년도 여러분의 삶의 일터에 놀라운 축복을 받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웃 사랑을 위하여 선한 일에 앞장서서 존경받는 여러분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금년도는 응답하시는 하나님, 치유하시는 하나님, 축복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과 동행하십시오. 그 하나님을 모시고 사십시오. 그 하나님과 함께 하십시오.
우리 하나님은 멀리 계시기만 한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가 믿음으로 그분께 매달리면 그분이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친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아니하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은 우리가 믿음을 가질 때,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 내려오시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 믿음 가지고 나아갈 때 하나님이 채찍에 맞은 보혈로 우리를 강건하게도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경건 생활을 할 때 경건한 자에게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유의 강선을 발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선한 목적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애쓸 때 하나님이 놀라운 재정의 재물의 축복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금년도 여러분들은 반드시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믿음 생활 돈독히 하셔서 응답의 복으로 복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강건한 아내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으로 차고도 넘치는, 그리고 선한 일을 많이 하는 복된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을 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왜냐? 나 여호와 하나님이 너와 함께하기 때문이다. 여러분요, 내가 어찌할 수 없는 엄청난 과제가 앞에 놓여서 내가 이거 어떻게 감당하지? 그런 일이 있습니까? 인간인 당신은 그 일을 감당할 수 없는 무능하고 무기력하다 할지라도 못할 것이 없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나를 붙들어 하나님이 그 일을 해결해 주시는 것입니다. 신명기 31장에 보니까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두려워서 벌벌 떨지 말라. 가나안 일곱 족속이 있지만은 그들 앞에서 어찌할 힘이 없지만은 떨지 마라. 이는 내가 너희와 함께함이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떠나지 아니하시면, 하나님이 버리지 아니하시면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가 블레셋 사람들이 살고 있는 그랄 땅에서 머물다가 가뭄이 오고 기근이 오고 흉년이 오자 먹고 살기 어려워서 길을 떠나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니다, 여기 머물러 있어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아무런 대책도 없지만은 기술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삭이는 농사꾼이 아닙니다.
언제 밭을 가면 씨를 뿌리며 어떻게 해야 농사를 잘 지을 수 있는지 알지 못하는, 농사에 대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는 이 말씀을 믿고 블레셋 사람들의 땅 그랄 땅에 머물러 가뭄이 오고 기근이 오고 흉년이 드는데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니까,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니까 100배나 거두게 되고 창대하고 번성하여 마침내 재벌이 되는 놀라운 축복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함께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금년도 어떤 경우도 하나님과 멀어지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등지지 마십시오. 주께 붙어 있십시오. 그분께 매달리십시오. 그분만 주목하십시오. 그분만 바라보십시오. 그분께 더 가까이 나아가십시오. 사사시대에 모든 사사들이 그랬지만은 그 중에 위대한 사사 기드온, 그런 젊음이었지만은 기백이 왕성한 젊은이였지만은 모든 기운을 잃고 두려워 떨며 숨어 살던 젊은이였습니다. 그런 꿈도 희망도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자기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적군에게 약탈당하면서 투덜거리면서 좌절의 삶을 살았습니다. 주의 천사가 나타나서 말합니다. 큰 용사여 그랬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두려워 떨며 숨어 사는 나를 큰 용사래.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네가 왜 큰 용사냐 하면 하나님이 함께하기 때문이다. 하나님이 함께하니 300명으로 14만 5천을 몰아치시고 하나님이 함께하니까 위대한 사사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금년도 하나님과 그 하나님과 함께하여 삶을 승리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이사야서 43장에 보니까 하나님이 함께하면 두려워하지 말 것이며 하나님이 함께하면 걱정 염려하지 말라 이 말이야. 왜냐하면 하나님이 지명하여 불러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하나님이 함께하면 물을 지날 때에 강물이 너를 삼키지 못할 것이고 불길 속을 지날 때 불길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고 태우지도 못하고 하나님이 지키고 보호하셔서 너를 보배롭게 하고 너를 존귀하게 하고 너를 복되게 내가 사랑해 주마. 금년도 여러분의 삶이 기도응답으로 강건하여 하나님의 축복으로 존귀한 자가 되시고 보배한 한 해가 되시고 하나님께 크게 영광을 돌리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